조희대 대법원장의 거취에 대한 의견을 물었습니다. 정치 개입 논란으로 사퇴해야 한다는 응답이 47%로 사퇴할 필요 없다 39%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. 국회 청문회에 사법부 독립을 이유로 출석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그 이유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의견이 54%로 동의한다 32%보다 높았습니다. 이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조 대법원장에 대한 의견이 다소 엇갈리는 걸로 나타난 건데 최근 여당을 중심으로 터져나왔던 강성 발언들이 영향을 미친 걸로 보입니다.
더불어민주당의 그 지도부와 그다음에 지금 조희대 청문회를 진행했었던 법사위원장과 많은 사람들이 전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.
검찰청 해체에 대해서는 지지한다 48%, 지지하지 않는다 46%로 팽팽하게 갈렸습니다. 통일교 한학자 총재 구속은 잘한 결정이란 응답이 63%로 잘못한 결정 19%보다 44%포인트 높았습니다. 이번 사건을 계기로 정치와 종교단체 간 유착 의혹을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는 의견은 77%, 그 반대 의견은 17%에 불과했습니다. 이번 여론조사는 MBC가 코리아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1일과 2일 전국 만 18세 이상 1,000명에게 전화 면접으로 진행했고 응답률은 13.9%, 표본 오차는 신뢰 수준 95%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.1%